이게 조정한다면 조정할 조금 이게 조정의 어떤 뭐 적극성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 그러면 사용료 정도로 우리가 제한하는 게 맞죠.
예. 사용료 정도를 제한하고요.
네.
그러면은 저희가 이거 조정을 안 한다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뭐 저쪽도 마찬가지고요.
저쪽도 마찬가지고 뭐 날짜 잡은 날에 전에 조정을 안.
아니, 그러니까 조정을 잠깐만요. 조정을 재판장이 조정을 잡은 이상은 조정을 안 한다라고 하면 안 되고 조정 날짜에 가긴 가고 뭐 조정에 관한 의견을 내는 게 좋아요.
예. 아,
내는 게 좋은데 이제 그 조정을 안 합니다. 나 그냥 판결 받을게요라고 하면 판사가 아이고 그렇게 재판 자신 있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조정 이제 절차가 잡힌 이상은 내가 재판에서 유리하지만 난 그래도 좀 양보하는 차원에서 뭐 요렇게 가겠다.
아, 예.
그렇게 좀 제한을 하는 게 좋거든요. 모양새가.
아, 그러니까 사용료 정도를
아니, 그러니까 모양새가 이제 제한하는 게 좋은데 그 뭘 제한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약간 이제 조정의 의지하고 관련 있는 거예요.
예,
예를 들면 조정을 조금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용료를 좀 제한하셔야 되고 현실적으로.
적극적
현실적으로. 근데 이제 그게 뭐 조금 조정은 그냥 구색 맞추기로 하고 재판 유리하니까 내가 그냥 그 저기 조정은 어차피 재판장이 그 재판장의 어떤 얼굴을 봐서 그냥 이게 형식적으로 하는 절차로 생각한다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그 약한 우리가 제한이 상대방이 잘 안 받아들이는 제한 있지 않습니까?
세금 아까
그렇지, 그렇지, 그 정도죠 이제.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절대 안 받아들이죠.
예.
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제한하는 걸로 구색 갖추고 그냥 판결로 가는 거죠.